굿모닝
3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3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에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더니. 사사기 19장 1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에 어떤 레위 사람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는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정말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나요? 아니죠. 오직 유일한 신이시며 하나님께서 그들의 주인 되시며 왕 되신데 그들이 잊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레위인이라는 형식만 남아 마음이 없는 제사를 드리고 더 이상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치지 않고 자신의 정욕을 채우기에 첩을 맞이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이렇게 된 것일까요? 오늘 말씀의 레위인은 자신이 누구인지 하나님께서 왜 자신을 세우셨는지를 망각해 버린 것입니다. 그러니 레위인이라는 타이틀만 남아 마음도 없고 진심도 없는 예배를 드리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사정은 나은가요? 혹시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겨 혹시 오늘 이 시대 가운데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시면서까지 우리 각자에게 부르신 그 부르신 소명을 잊고 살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마땅히 거룩히 구별되어 예배자로 살아가야 하는데 그것을 망각해버리고 세상이 좋다는 대로 세상이 이끄는 대로 그렇게 죄악에 몸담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고 다시금 회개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포지션, 그 부르심의 소망을 다시금 찾고 그 부르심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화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의 꿀보다 더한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오늘 우리에게 영광되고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시기 위해 하나뿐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내어주셨는데 저희들은 이 사실을 망각하여 세속화의 거센 물결에 휩쓸려 하나님을 잊고 세상이 이끄는 대로 죄악 가운데 살아갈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에게 주신 부르심의 소망을 따라 오직 그 부르심의 뜻대로 살아냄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이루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with 코로나로 나아가고 있지만 변이 바이러스와 여전히 확진자의 증가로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하루속히 진정되고 종식된 은혜를 부어주셔서 일상이 회복되고 온전한 예배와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특별히 고3 수험생들과 취업준비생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우리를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켜 주셔 영광의 찬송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